Hi, <laughs> 안녕하세요. 제인입니다. 어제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왔거든요. 그래서 저도 막 수업하시는 분들 다 거진 30분에서 1시간씩 다 늦으셨는데 다들 무사하시죠? 무사들 하시죠? 비가 갑자기 많이 오고 있어요. 대처할 시간도 없이 그래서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랄게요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제목은 직장의 팔자, 사업할 팔자. 누구는 사업하고 누구는 <laughs> 회사 다니고 직장 다니고 궁금하지 않으세요? 특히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여쭤봐요. 저 사업해도 되냐고. 근데 사업을 해야 될 팔자는 솔직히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. 직장을 다니는 팔자는 딱히 정해져 있는 팔자가 있지는 않지만 사업을 해야 될 팔자는 내 사주에 뭔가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 사업을 하기에 적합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직장인 팔자와 사업화 팔자는 어떻게 다른지 사주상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1번 사업을 하려면 식상이 무조건 있어야 된다. 식신이든 상관이든 상관은 없지만 이 식신상관이 무조건, 반대로 식신상관이 없으면 사업을 하면 안 된다. 오케이? 자, 무재사주는 사업을 해도 됩니까? 해도 돼요. 무재는 사업을 해도 되지만 식상이 없으면 사업하면 안 됩니다. 식상은 모든 의식주와 관련된 것들이고요. 의식주는 곧 돈으로 가는 모든 행위이며 표출이며 사업을 할 수 있는 키가 식신상관이에요. 식상은 나의 오른팔과도 <laughs> 같은 거기 때문에 오른팔이 없이 어떻게 사업을 합니까? 오른팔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그냥 직장 생활에서 안정적으로 회사를 다녀야겠죠. 식상이 반드시 있어야 사업을 합니다. 두 번째, 비겁이 강해야 된다. 강한 사주. 반대로 비겁이 없으면 사주하기 힘들어요. 비겁은 나와 같은 힘을 가진 모든 사람 관계예요. 인간 관계예요. 어머, 잠깐만요. 마이크가 빠졌어요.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다시, 비겁은 인간관계이기 때문에 사업을 하려면 비겁이 강한 사주, 즉 주변에 사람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. 비겁이 약한 사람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배신, 사기 높아요. 자, 그러하니 비겁이 강한 사람을 우리가 신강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신강하기 때문에 내가 내 사업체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비겁이 약한 사람들은 사람 관계 되게 힘들어요. 빨간색으로 좀 바꿔서. 자, 비겁이라는 거는 인간관계 있고 사람 관계잖아요. 우리가 사업을 하려면 누굴 만나야 돼요? 사람을 만나야 돼요. 자, 비겁이 약한 사주는 안 된다. 배신, 사기 당할 확률이 높고 사람 관계 힘들어하기 때문에 인간관계에 문제가 반드시 있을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질문. 제가 비겁이 너무 약해서요. 사람 만나는 것도 싫고 사업은 하고 싶고 회사는 때려치고 싶고 내 능력은 있어. 내 재주는 있어요. 그럼 방법이 뭐예요? 온라인 사업이에요. 온라인으로 하는 사업은 조금 다른 맥락이 있거든요. 그래서 온라인 사업을 하시는 분, 뭐 쇼핑몰 사업을 하시는 분, 온라인 쪽으로 뭐 컨텐츠 사업을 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렇게 비겁이 약한데 식상이 있으신 분들은 요 온라인 사업 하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요렇게 제가 유튜브 하는 것도 온라인이잖아요. 오프라인에서 교육도 하고 상담도 하지만 이건 온라인에 해당이 되거든요. 요즘은 세상이 좋아져서 이 사업 구조도 꼼꼼하게 디테일로 봐야 되지만 내가 비겁이 약하다고 하면 온라인 사업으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오늘의 키워드는 사업을 해야 될 팔자는 사주에 뭐가 있어야 된다? 첫 번째, 반드시 식신상관이 있어야 된다. 무죄가 없어도 돼요. 두 번째, 내가 비겁이 강해야지만 사업을 하기에 가능하다예요. 자, 사업에 부족한 사람은 뭐라고? 식신상관이 없거나 비겁이 약한 사람은 사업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아주 심플하고 간단하게 이런 직장인 팔자, 사업화 팔자를 일단 봐봤습니다. 요 8글자를 다 보긴 봐야 하지만 요것만 보아도 내가 직장을 다닐지 사업을 다닐지가 보이실 거예요. 자, 오늘도 감사했고요. 제인이었습니다.